단발머리 페페 닮았어요.
밥 먹는데 말 시키지 마, 애기. 소리 질렀잖아, 애기야. 언니 죽으면 책임질 거야? 창구 오빠 불러? 자, 여러분들 마라 엽떡을 시켰는데 제가 마라를 먹으면 배탈이 나가지고 게스트를 불렀습니다. 잠깐만요, 데리고 올게요. 제 사촌 동생 데리고 왔어요. 사촌 동생. 안녕하세요. <laughs> 나 이런 거 처음인데 어떡하지?
키키키윽 민순아 안녕.
제 이름은 민순이가 아니고 수진이거든요. 아, 반가워요 여러분들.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아니, 주둥이 오빠가 조회수 잘 나오면은 입생로랑 지갑 사준다 그래서 일단 왔는데, 아, 나도 엽떡 못 먹는데? 아, 나 어떡하지? 마스크요? 아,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까오 부리고 막 이러려고 낀 거 아니고 진짜 아파서 감기 걸려서 낀 거예요 진짜로. 아, 이뻐요. 아, 고마워 애기. <laughs> 이거 오늘 마라엽떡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것도 오빠한테 선물로 받았어요. 이거 주둥이 굿즈. 아리토리 수북하다고. 아, 뭐래. 아, 너 진짜 뒤진다 진짜. 야, 너 백 맞냐? 너 왜 나대? 너 몇 살인데? 내가 막 이러고 있으니까 막 웃어 보여? 나 그러면 이 마라엽떡 먹어볼게요. 이게 마라엽떡 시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주둥이 오빠가 방송을 늦게 켜가지고 <coughs> 아, 진짜 먹고 전에 머리카락 떨었어. 하여튼 저 틱톡 하거든요. 틱톡에 수진이라 치면 나오는데 진짜 있으면 어떡하지? 이거 팔로우 좀 눌러주세요. 저 오늘 안 그래도 라방하기로 했거든요. 오늘 창고 오빠랑 같이 라방하기로 했는데, 창고 오빠 알죠 여러분들? 창고 오빠를 몰라? 어떻게 창고 오빠를 모르지? 창고 오빠 인천 짱이잖아. <laughs> 창고 오빠를 모르네. 너네 진짜 개찐따구나 진짜. 그만해! 자, 일단은 여기 마라엽떡 분모자가 들어있어. 아, 나도 근데 마라탕 먹으면은 배탈 나는데. 일단은 먹어볼게요. 입생로랑 가방 받아야 되니까.
단발머리 페페 닮았어요.
밥 먹는데 말 시키지 마, 애기. 소리 질렀잖아 애기야. 언니 죽으면 책임질 거야? 창구 오빠 불러? 아, 생각보다 매운데? 이거 착한 맛을 시켰는데? 아, 여기 이렇게 유부도 들어있거든요. 유부도 먹어볼게요. 확실히 국물에서 마라 향이 나는데 좀 깔끔해요. 뭐라 그래야 되지? 마라탕에 먹으면 다음날 막 죽을 것 같다 약간 그런 냄새는 아니고, 약간 마라탕 신맛 조금에 조금 매운맛에 마라향 조금? 막 좀 과하지 않아요 전반적으로. 엽떡과 마라탕 사이 진짜? 그 엽떡에 꾸덕꾸덕한 맛은 많이 없어요. 또 뭐가 들어있으려나? 와, 중국 당면도 들어. 나 중국 당면 진짜 좋아하잖아. 사랑하잖아 중국 당면. 중국 당면 진신녀. 아, 막이래. <laughs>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존내 당황스럽다. 하영아 너 중학생 때 전교 1등이었잖아. 언제 이렇게 됐어?
아, 씨발 언제적 얘기를 하고 있어. 그때 1학년 있었잖아. 언제적 얘기를 하고 있어.
내일 코노 갈거? 또 이 반 남자애들 앞에서 아이유 노래 부르면 죽여버림 키키윽.
뭐래. 아, 이반 남자애 나한테 뻑 갔잖아 그때. 아, 걔네 나한테 인스타 물어보고 난리였어. 인스타 맞팔해달라고. DM 아직도 와. 아, 더워서 안 되겠다. 저 교복 좀 벗고 할게요. 로카티? 이거 요즘 유행이잖아. 이거 없으면 찐딴데? 근데 이거 되게 맛있는데? 마라 향은 나는데 마라탕 느낌이 달라. 나 엽떡 메뉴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예전에 스토리 뭐야? 뒷방 탔어? 아, 나 거기서 알바하는 민철 오빠랑 썸 타잖아. 내일 민철 오빠랑 마라탕 먹으러 가기로 했어. 내일 딱 마라탕 먹고 하루 필름 찍고 탕후루 먹고 그러고 민철 오빠랑 데이트하기로 했잖아. 아, 그 오빠 백더블링 넘는 거 보고 진짜 너무 멋있어가지고. 언니 그렇게 먹으면 살쪄. 예! 씨발 지금 세 젓가락 먹었어. <laughs> 지랄 팔고하는 세 젓가락 먹었어. 예! 솔직히 뭐가 살쪄? 지금 줄줄 흐르는 땀이 훨씬 많은데 민철 오빠 방송 보고 있대? 어떡해.
<laughs> 언니 내 10,000원 언제 돌려줄 거야? 뭔 소리야. 아, 진짜 유언비어 좀 퍼뜨리지 마세요. 나 돈 뺏은 적 한 번도 없어. 나 일진 그런 거 아니야. 언니 나 오늘 남친이랑 백화점 가서 사냈어. 아, 진짜? 클래식백으로? 너 남친 무슨 일 하는데? 아, 너 성수 오빠랑 사귀었지? 그 오빠 코인 하잖아. <laughs>
앞머리 무슨 일이에요 언니?
아, 이거 곧 유행할 머리야. 원영이 언니가 <laughs> 너네 장원영 언니 알지? 원영이 언니랑 좀 친하거든? 원영이 언니 그 트위티뱅도 내가 알려준 거란 말이야. 이것도 이제 곧 원영이 언니가 따라 할 거야.
키키윽 뭐래 니 원영 언니 말고 원영 탈모랑 친하잖아.
아, 김민주 진짜 뒤진다 미친다. 여기까지 나왔어.
언니 10,000원 여기 있어요. 우 한 번만 봐주세요.
10,000원 터지면 어떻게 해야 돼? 주둥 오빠가 안 해줬는데 10,000원 터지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고양이 소리 내야 돼요? 아, 나 이런 거 안 해봤는데 한 번도. 틱톡에서도 이런 거 안 하는데. 잠깐만요. 아, 놀리면 안 돼. 아, 배부르다. 나는 밥을 많이 못 먹겠어. 소식자 뭔지 알죠? <laughs> 아, 안되겠다. 이거 그만 먹고 오빠 불러올게요. 아우씨. 수진이 이거밖에 못 먹었어? 먹방을 한 거야? 조그만 한 거야? 이거 이렇게 많이 남기면 어떡해. 먹어볼게요. 살짝 달달구리한데? 지인이랑 커플티라고? 아, 이거 우리 이거 반티 같은 거야. 가족티. <laughs> 아, 자꾸 수진이가 나랑 홍박사 같이 취재. 나 홍박사 조회수 150만 나온 거 보고 막 나 좀 빨아먹겠다고 홍박사 같이 취재. 내가 유튜브 영상 그렇게 올릴 때는 거들떠도 안 보더니 쇼츠 잘 되니까 바로 그냥 빨아먹으려고. 수진이 완전 목이라니까? <laughs> 다시 쳐달라고? 아, 싫어. 걔 그런 걸 해갖고 남자 꼬신단 말이야. 틱톡 팔로우 몇 명 이라고 남자친구 꼬신다고. 아, 맞다. 하나 안 했다. 아, 얘들아, 수진이가 안 한 거 있대. 기다려봐. 애기들, 언니가 뭐 좀 물어보려고. 언니 이따 틱톡 라방 할 건데 지금 이게 이뻐 아니면 필터 낀 게 이뻐? 뭐가 더 이뻐? 아, 나 솔직히 지금 쌩얼이라 나 지금 화장 안 했거든. 지금 진짜 비비만 딱 바르고 틴트만 바른 거라서. 아, 근데 이게 글리터 쓰면 이뻐 보이잖아. 오빠 불러올게.
언니야 꿔바로우는 안 먹어?
맞다 씨발. <laughs> 수진이한테 비밀이야? 이거 수진이가 안 뜯어먹은 거니까 내가 먹어야지. 왜 민수야? 너도 한 입만 달라고? 왜 누나 따라 안 갔어? 여기서 뭐해 민수야? 알았어, 좀만 기다려봐. 와, 마라엽떡이다. 이거 품절이라 못 먹고 있었는데. 와, 꿔바로우다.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꿔바로우가 우리 동네 마라탕집 꿔바로우보다 맛있어요.
민수야 밤에 매운 거 먹지 말랬지?
엄마 오기 전에 먹어야겠다. 엄마! <laughs>